等一下，等一下，慢点走。 갑시다.
한 사람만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.
근데 이게 암석이 이렇게 설암이라고 해서 예, 이게 자연으로 형성된 거예요.
그 설암.
이렇게 나중에는 이제 인공으로 깎아서 비구이들이 여기서
지금도 사는가 보지?
사는 사람이
여기서 이제 수련하면서 자고 수련하면서 자고 하는 것이 여기 사는 데가 있죠.
절이네.
지금은 안 살아요. 예전에는
여기 막걸리 파는데 아니.
아니요. 앞도 보고 뒤도 보고.
갔다 갈래?
예.
조금 천천히 가자.
예?
아, 나 비켜줄까?
아니, 아니.
아니요.
잠깐 대기합니다.
찍죠 뭐.
난 네 발이야 돼, 네 발. 네 발이야 돼.
정상에 다 왔어.
아이고, 달다. 아이고, 힘들어, 아이고, 힘들어.
예.
선명하질 않죠?
예, 예, 뿌예. 응? 그래서 이제 텔레비 가서 보면 나오겠지 뭐. 단하산.